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신실하시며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교만한 인생들은 자신이 가진 노력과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며 모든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 이 년 가까운 시간들을 통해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힘으로도 능으로도 할 수 없는 수많은 것들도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하나님을 크게 보지 못하고 문제를 더욱 크게 보는 저희들의 불신앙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의 삶 동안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오던 야곱의 인생을 인생 최대의 강적 에서라는 존재 앞에 풍전등화 같은 상황을 허락하심으로 인하여 두 손 두 발 다 들고 얍복강 나루터에서 밤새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심으로 기적적으로 야곱의 문제를 해결하셨던 하나님, 우리의 작금의 상황이 꼭 야곱과 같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이른 아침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신실하신 하나님께 국가 조찬기도의 현장에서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실상은 믿지 못하고 숨겨진 죄악을 따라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 땅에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이 아침 시간에 붙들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국가조찬기도회가 이 나라 이 민족, 더 나아가 전 세계를 다시 살리고 회복해 되는 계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백척간두의 위기 앞에 함께 모여 간절히 기도함으로 나라와 민족이 구원받게 되었던 그 미스바 기도의 현장을 이 시간 다시금 떠올립니다.
오늘 세우신 주의 복음의 사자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주의 얼굴을 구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민족에 세워주신 대통령님 이하 모든 여야 지도자분들, 위정자들, 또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전능하심만이, 당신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동시대 동시간에 전국의 수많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며 주님이 온전히 성령으로 주관하시는 제오십삼 회 국가 조찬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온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